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당나라의 역사 구부입니다. 당나라는 칠백오십오 년에서 칠백육십삼 년간 벌어진 안사의 난으로 몰락의 길을 걷습니다. 이제부터 당나라가 어떤 과정을 거치며 멸망하는지 살펴보죠. 당나라 멸망의 원인이 몇 가지 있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두 원인이 절도사와 환관이었습니다. 안사의 난은 그저 거대한 반란 정도로 끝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약 십 년간의 내전 결과 안사의 난은 당나라의 사회 경제 구조를 뿌리채 바꾸어 버렸습니다. 우선 국토가 황폐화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국가 재정은 파탄나면서 북위시대 이래 계속 이어져 오던 토지제도인 균전제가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균전제는 모든 백성들에게 특정 기준에 의해 일정 토지를 분배하는 토지제도인데요. 이 균전제가 그간 수당을 지탱해오던 가장 근간이 되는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국가가 더 이상 모든 백성들에게는 토지를 지급해줄 수 있는 여력이 안 되었고, 그와는 대조적으로 귀족, 부호, 사원에서는 토지를 겸병하며 사유재산 토지를 더욱 늘려갑니다. 특히 당나라는 귀족 중심의 국가였던지라 귀족들의 경제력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국가의 재정과 백성들의 생계는 피폐해지는 것과는 상반되게 오히려 그들의 토지 재산은 늘어났습니다. 이처럼 귀족들의 겸병한 거대 토지를 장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당 현종 때부터 당나라는 균전제가 붕괴되고 장원제로 전환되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기존 자영농민들도 귀족들이 소유하는 장원에 예속되는 소작농으로 전락합니다. 자영농이 몰락하면 세금을 내는 주체가 사라지잖아요. 그렇다면 국가 재정은 더없이 빈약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기존 수당의 세금 제도는 균전제에 의거해 모든 이가 토지를 받았으니 그 토지에서 나는 수확물의 일부를 세금으로 내야 하는 조용조의 의무가 있었으나 균전제가 붕괴되니 조용조 세금 제도를 이어나갈 수가 없었고 대신에 당나라 정부는 양세법을 시행합니다. 그저 일 년의 여름과 가을 이 회씩만 세금을 징수하는 방식이었죠. 양세법은 기존의 조용조와는 다르게 자영농, 즉 중상층을 육성하겠다는 목적이 퇴보하고 단지 세금만 걷겠다는 측면만 부각되는 정책이었습니다. 단 그래도 양세법은 조용조와는 달리 세금 주체의 재산 정도에 따라 다른 세율로 받았다는 차등적 의미를 띠게는 됩니다. 군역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수당제도는 역시 균전제에 의거하여 토지를 지급받는 집의 남성들은 무조건 군복무에 동원되어야 하는 의무가 있었는데 균전제가 붕괴됐으니 모병제로 전환됩니다. 장원제, 양세법, 모병제 체제는 이후 명나라 때까지 지속됩니다. 사회 경제 구조가 뒤흔들리니 혼란스러운 사회상에서 안사의 난을 시작으로 크고 작은 반란들이 연이어 터져나왔습니다. 당나라의 팔 대 황제인 당태종 때 비로소 안사의 난이 진압되었죠. 그리고 당태종은 국정을 농단하던 환관 이보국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이보국 사후 사람만 바뀔 뿐 이후 당나라 황제들은 환관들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컸고 마치 옛 후한 말기처럼 부패한 환관들이 횡포를 일삼았습니다. 각 지방에서는 절도사들의 권한이 너무 커지고 있었고 각종 반란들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당 대종 때는 티베트, 토번의 적송 덕찬이 약 이 주간 당나라의 수도 장안을 점령했던 적이 있고 칠백육십사 년에서 칠백육십오 년 한때 안사의 난 진압전에 투입되기도 했던 삭방절도사 복고회원이 반란을 일으켰고 칠백육십칠 년 동화절도사 주지광의 난이 있었습니다.
이후로도 당 대종은 위구르와 토번에 계속된 침략을 받았고 세력이 굉장히 커서 오만방자했던 천홍군 절도사 전승사를 처단하려다가 그것마저 제대로 못합니다. 당나라 구대 황제인 당 덕종 때는 성덕절도사 이유악, 위박절도사 전열, 산남동도 절도사 양숭이, 평로 치청절도사 이정기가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를 사진의 난이라고 합니다. 이중 이정기는 고구려 유민 출신으로 유명하죠. 이정기의 아버지가 고구려인이었고 고구려 멸망 후 아버지가 중국 당나라에 있을 때 이정기가 태어났습니다. 이정기는 안사의 난 당시 전국이 혼란스러울 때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산동반도에서 독자적인 군벌 세력을 형성했습니다. 이정기는 혼자서 맨몸으로 위구르인들도 때려 눕힐 정도로 힘과 무력이 장사였다고 합니다. 병사들의 신망도 남달라서 병사들의 지지를 받아 평로 절도사로 취임했으며 산동반도를 독차지하며 신라와 발해 간의 무역을 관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당나라의 여러 반란을 진압한 공으로 더 높은 관직과 작호를 하사받았지만 당 덕종이 즉위하고 당 덕종은 절도사들의 세력을 견제할 요량으로 절도사직 세습을 금지시키려고 하자 이정기는 사진의 난을 일으켰던 겁니다. 하지만 이정기는 반란 시작 후 얼마 안 있어서 사망하고 그의 아들 이납이 이어받았습니다. 당 덕종은 사진의 난을 진압하기 위해 다른 절도사들을 동원하지만 노룡 절도사 주도, 해서 절도사 이희열이 당나라를 배신하고 반란군에 붙었으며 주차의 난이라는 민란도 터졌죠. 무슨 손을 쓸 수가 없던 당 덕종은 별수 없이 모든 반란군에게 처벌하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절도사의 세습을 인정해주며 대충은 상황을 마무리합니다. 당나라 십 대 황제 당순종은 환관 세력을 억제하기 위한 쇄신을 꾀하다가 환관 구문진의 세력과 구공신 세력들이 힘을 합해 재위 반년 만에 당순종을 끌어내리고 십일 대 황제 당헌종을 옹립합니다. 그리고 얼마 못 가 퇴위한 당순종은 환관에게 독살당하죠. 하지만 이렇게 즉위한 당헌종은 당나라의 마지막 희망과도 같았던 당나라 최후의 명군이었습니다. 당헌종의 연호를 따서 원화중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당헌종은 즉위와 동시에 친위 세력을 형성해 자신을 허수아비로 두려고 했던 구문진 등의 환관 세력과 구공신 세력들과 맞서 싸웁니다. 당헌종은 어, 무엇보다 당나라의 최대 위기는 절도사들이라고 봤습니다. 당헌종은 절도사들의 번진 체제를 개혁하기에 나섰습니다. 팔백구 년 일 차 번진 개혁 때는 절도사들이 직접적으로 조정에 내는 세금을 면제해주는 대신 각 지방에서 조정으로 세금을 납부할 때 중간에 절도사들이 떼어가던 수수료를 없애버렸습니다. 절도사들의 수입 상당수가 바로 세금을 중간에서 일부 떼어가던 것이었는데 이는 절도사들의 재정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죠. 물론 이에 반발한 절도사들도 많았으나 이미 당 헌종은 몇 명 본보기로 절도사들 일부를 토벌한 상황이어서 다른 절도사들이 함부로 반란을 일으킬 수는 없었습니다. 이로부터 십 년 후 팔백십구 년 이 차 번진개혁이 실시되는데요. 절도사들이 조정에 직접적으로 납부하는 세금을 부활시키고 절도사들이 관장하는 부대의 수도 축소시켰습니다. 절도사들의 힘을 제압한 건 당 헌종의 가장 큰 업적이었습니다.
어, 당 헌종은 재위기간 중 자기에게 반발하는 작은 절도사들의 번진 세력들은 모조리 토벌하고 세력이 워낙 강대했던 절도사 번진 가운데 하북 삼진 중 위박 번진이 당나라 중앙정부 편을 들었으며 다른 하북 삼진 중 성덕 번진도 토벌하였습니다. 여담으로 이 시기 위박 번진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칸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수상한 대만의 거장 영화감독 허우샤오시엔의 자객 서분낭이라는 작품입니다. 정치가 안정을 찾으면 문화가 발달하는 법이죠. 이전까지 당나라는 남조의 문화권의 영향을 받아 문학적으로 변려문이라고 해서 화려하고 현학적이고 수사학적인 표현이 과다한 문체가 유행하였습니다. 그러나 당 헌종에 이르러 당대 최고의 문장가라고 평가받는 한유와 유종원 등에 의해 이른바 고문운동이라고 옛 고전의 품위 있는 문체를 회복하자는 무브먼트를 일으켰습니다. 이처럼 당헌종은 당나라의 마지막 중흥기를 도모하기는 했으나 말년에 당헌종은 지나치게 불교에 심취하는 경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당헌종은 말년에 어, 특정 약의 중독 현상을 보이는 증상까지 있었다고 하네요. 결국 다시 환관 세력이 일어서며 당헌종을 독살해버렸습니다. 십이 대 황제 당목종은 아버지 당헌종과는 다르게 정사를 멀리하느라 환관들과 권신들이 정권을 농단했으며 십삼 대 황제 당경종도 독살당했습니다. 당헌종 때 일시적으로 눌러놓았던 절도사들은 다시 흥기했고 이후 황제들도 환관 세력이라도 약화시키려고 했으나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황제 등극에도 환관들이 참여할 정도였죠. 결정적으로 당나라 십칠 대 황제 당의종이 당나라를 완전히 말아먹었습니다. 당의종도 환관들이 옹립한 황제 이후요, 매일을 사치스러운 생활과 주색잡기에 빠져 살았습니다. 정말 소수 남아있던 충신들을 내쫓고 조정과 지방은 탐관 오리들로 가득했습니다. 기록에는 당의종에 대해 교만하고 사치스러웠으며 어질고 착한 이들은 좌천되고 먼 곳으로 유배되었다. 흉악한 내시가 정권을 잡았고 간사한 사람들이 조정에 가득하였다. 간사한 영웅이 기회를 이용하여 부조가 자식에게 전하는 가르침이 부모가 자식에게 전하는 가르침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묘사되고 있습니다. 각 지방의 탐관오리들의 가름주구가 정점에 달했을 시기였던지라 백성들의 분노가 곧 터질 지경이었고 결국 당의종 다음 세대에 걷잡을 수 없는 반란이 터지니 바로 황소의 난이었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